자, 하나님의 타이밍에 영적 주파수를 맞추자. 그 타이밍이 중요한 것, 운동 중에, 운동이 대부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 중에 이제 축구, 지금 손흥민 선수가 득점왕에 올라갔죠. 그 손흥민 선수에 의한 그 경제 효과가 한 2조 정도 된다고 이야기를 하죠. 손흥민 선수가 축구를 하며 생각하는 것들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아버지가 손웅정이라는 감독이시죠. 그래서 그분이 굉장히 아들 손흥민의 그 멘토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손흥민이 이제 벤치로 밀려나 앉아 있을 때 아버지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좌절하지 말고 24시간 준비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프로의 자세다. 우리 성도의 자세도 마찬가지. 24시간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긴장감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축구를 잘 하는 방법은 간단하다. 뭐야? 축구만 해야 한다. 우리 지혜자매는 하나님만 생각하십니까? 늘 24시간? 아멘, 좋습니다. 우리 늘 24시간 하나님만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를 망각하지 않는다. 재미없는 삶이다. 정말 따분하기 그지없다. 그래도 감수한다. 나는 기꺼이 축구 24시간의 생활을 받아들이고 싶다. 오늘 말씀을 보면 아하수에로 왕과 하만의 모습을 보면 세상이 얼만큼 갈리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 아직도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갈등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고 그리고 세상을 아직 제대로 겪어보지를 못해서 그렇습니다. 세상은 사실 되게 이기적입니다. 세상은 늘 자기밖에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세상살이가 고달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왜 아직 세상을 겪지를 못했을까요? 아직 책임 있는 자리에 있지를 않아 봐서 그래요. 사실은 이 책임 있는 자리라는 것은 내가 예를 들어서 가정을 이룬다거나 어떤 비즈니스를 한다거나 이런 어떤 책임 있는 자리에 있으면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사실은 알게 됩니다. 이제 그런 책임을 지지를 않으면 뭐 부모님이 내가 힘들면 부모님이 뭔가 도와주고 내가 돈이 없으면 부모님이 뭔가 대신 뭔가 해주고 이런 삶에서 삶을 살아가면은 세상이 그렇게 이기적인 것처럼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냥 세상도 살만하다. 세상도 그래요. 그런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나 언젠가는 누구나 다 책임 있는 자리에 막다른 골목에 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때는 아, 진짜 세상은 참 이기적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날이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 읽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니까 세상이 그렇게 이기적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면 뭐 이렇게 굳이 세상 풍조를 본받지 말라는 의미에 대해서 뭐 그렇게까지 얘기하실까? 그냥 적당히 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난 비교적 어떤 책임 있는 자리에 많이 있어 봤기 때문에 사람이 얼마나 이기적인지도 많이 알고 또 세상이 더더욱 얼마나 이기적인지를 너무나도 알기 때문에 그 안에서 그렇게 산다는 것이 얼마나 각박하게 살아가는 것이다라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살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온전한 세상, 그 이기적이지 않은 세상, 진짜 화평과 평화가 넘쳐나는 세상이 어디 있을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소망이죠. 그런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기적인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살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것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과 믿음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이 살아갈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모르드개는 지금 되게, 모르드개 아니라 하만은 굉장히 지금 화가 치밀어 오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하만을 보면 너무나도 잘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모든 것이 순탄한 가운데 있는데 화가 나요. 왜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 화가 납니다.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 때문에 이 하만은 너무나도 기분이 나쁜 거예요. 이것이 세상살이에요, 사실은. 세상살이는 바로 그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잘 돼도 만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결국은 하만이 어느 정도로 분노가 끓기 시작하냐면 자기에게 절하지 않은 모르드개만이 아니라 모르드개가 속해 있는 유다 민족 전체를 몰살시키겠다. 그래서 은 1만 달란트를 왕에게 뇌물로 바치고 그 재갈을 받게 됩니다. 결국 약자인 유대인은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이에 그 왕과 하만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잔치를 벌이고 있다는 거예요. 잔치를. 한쪽에서는 그냥 죽을 위기에 처해서 지금 하소연하고 금식하면서 죄를 뒤집어 쓰고 하늘을 향해 울부짖고 있는데, 왕과 하만이라는 사람은 잔치상을 차리고 술을 먹거나 마셔라 퍼마시고 있다는 거죠. 자, 물론 우리는 쉽게 생각하면 아하수에로는 하만은 나쁜 사람이야. <laughs> 우리 그냥 그렇게 단정을 해버립니다. 그렇게 단정하면 말이 되지가 않아요. 그냥 사람이에요, 그 사람도. 그 사람은 나라에 지금 뭐 대통령, 무슨 뭐 국무총리 뭐 이런 사람이에요. 대통령과 국무총리가 지금 그 국민들은 죽음 앞에 놓여 있는데 지금 술자리에 마주 앉아서 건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아픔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뭐 그 앞에서는 그러니 뭐 힘들겠다, 말로는 그렇게 하지만 진짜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진짜 그 아픔과 함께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니아스 미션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나와 전혀 관계없는 어떤 사람의 아픔과 가난을 내가 함께 지고 가겠다라는 그런 사랑의 마음인 것이죠. 하나님은 목숨조차 아끼지 않는 믿음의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이제 모르드개는 사촌 동생인 그 왕후 에스더에게 하는 믿음의 결단을 요구하죠. 네가 왕후가 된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인지 도대체 어떻게 알겠느냐. 이렇게 하면서 그 사촌 동생인 에스더에게 네가 왕후가 됐으니까 왕에게 나아가서 유대민족의 목숨을 자비를 잘 구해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문제가 하나 있죠. 뭐 지금 대통령도 마찬가지지만 그때는 아무런 말할 것도 없이 왕에게 나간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왕후일지라도 왕이 부르지 않으면, 부르지 않았는데 왕에게 나갔을 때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에스더는 믿음으로 화답을 하죠. 자, 지금부터 모든 유대인들을 모으십시오. 사촌 오빠인 그 모르드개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모든 유대인을 모으고 나를 위해 사흘간 금식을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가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그러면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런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제 결단을 하고 왕에게 나아가는 것이죠.
이제 그녀가 왕 앞으로 나아갑니다. 왕은 마치 무엇인가 이끌리듯 그 왕좌에서 일어나요. 그리고 다가오는 에스더를 향해 걸어갑니다. 그리고 어떤 힘에 의해 왕은 손에 든 금규를 그 에스더에게 내밀죠. 이것은 이제 왕이 합법적으로 너를 받아들이겠다라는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과 모두의 금식기도가 하나가 되자 하나님의 일을 하기 시작을 하신 것입니다. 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움직여야 합니다. 자, 민수기 9장 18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렇게 주님의 지시에 따라 길을 떠났고 또한 주님의 지시에 따라 진을 쳤다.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진에 머물렀다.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움직이십니까? 여러분들 왜 기도하시죠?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제 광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광야를 거칠 때 40년간 광야의 기간을 살아갈 때 늘 하나님의 시간표를 바라보았어요. 하나님께서 가시면 가시고 하나님이 멈추시면 멈추었다라는 거죠. 그런 삶을 사십니까? 우리 그런 질문을 스스로 해야 하는 것이죠. 이제 에스더는 2인자인 그 하만은 당시에 2인자이죠. 2인자인 하만을 한없이 높여줍니다. 우리 축구할 때 어떻게 축구하죠? 골을 이렇게 여기저기 패스를 하는 이유가 도대체 뭐죠? 골을 이렇게 저쪽에도 패스하고 이쪽으로 패스를 합니다. 명수 형제 왜 패스를 하죠? 아, 그렇죠. 빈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빈 공간을, 그러니까 어떤 허점을 만들기 위해서 하만을 높여주는 거예요, 사실 지금. 하만을 높이는 이유가 허점을 만들기 위해서 에스더가 계속 이제 하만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으로 하여금 이 하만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볼 수 있도록 계속 그 시선을 거기다 집어넣는 거죠. 자, 바라보세요. 우리가 왕후가 왕만을 초대한 것이 아니라 하만을 초대한 거예요. 하만은 굉장히 기분이 좋겠지만 왕 입장에서는 2인자인 왕후가 2인자인 하만을 초대했다고 했을 때 왕 입장에서 한번 question을 가질 거예요. 왜 왕후가 하만을 초대했을까? 계속 질문할 거예요. 계속. 그것이 굉장히 궁금했을 거예요. 그렇죠? 더군다나 3인자도 아니고 4인자도 아니고 친척도 아니고 2인자예요, 사실은. 당시에 지금도 권력자들은 그렇지만 당시의 왕은 늘 2인자나 자신의 왕권을 위협하는 것이 가장 두렵고 경계해야 할 대상이었다는 거예요. 에스더는 굉장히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만은 그것도 모르고 계속 스스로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잔치에 나밖에 없었고 내일도 나만 초대받았어. 이런 생각을 사실 하질 말아야 돼요. 설사 그런 상황이 올지라도 내 입으로 그 이야기를 하질 말아야 돼요. 내가 그 얘기를 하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내 스스로가 더 높아져요, 사실은. 여러분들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잘 될 때, 돈을 많이 벌을 때, 나 오늘 엄청 많이 벌었어. 이렇게 됐을 때 내가 스스로 자만해지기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아, 이 돈을 누가 주셨을까? 아, 이 돈을 하나님께서 주셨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올려드린다는 것이 두 가지의 장점이 있어요. 첫째, 하나님을 높여 올려드리는 장점도 있지만 또 하나는 자기가 겸손해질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면, 아, 내가 내 힘으로 이렇게 돈 벌었지. 이렇게 말하는 순간 이게 교만해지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교만해지기 시작하면 뭔가 안 보이는 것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을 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교만해지면 결국 실수할 확률이 굉장히 크죠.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뭔가 일이 잘 될 때 잘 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잘 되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 서서히 안 보이는 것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실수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막 이제 대궐문을 나서는데 이제 하만이 대궐 자신에게 절을 하지 않은 모르드개가 눈에 딱 보입니다. 아주 기분이 또 잡칩니다. 이제 한껏 높아진 그 하만은 한 가지 큰 실수를 또 범하게 되죠. 11개월 후에 이 유다 민족을 죽이기로 했는데 이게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 조급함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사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조급해지는 것이 대단히 위험해요. 뭔가 결정을 하거나 뭔가 선택을 할 때 기다리지 못하고 그 마음이 급해지는 것 대단히 위험한 것이고, 이것은 잘못 결정할 확률이 굉장히 커지는 요인이 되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꼭 죽여야지. <laughs> 이제 모르드개가 마음이 급해진 것입니다. 그 내가 너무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높아졌기 때문에 이 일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문제가 전혀 생기지 않을 것이다라는 확신을 갖는 거죠. 점점 더. 에스더는 계속 그를 높여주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하만이 결국은 집안에다가 가족 식구들한테 명령을 합니다. 장대를 세우라. 그리고 장대에다 내가 내일이면 내가 모르드개를 이 장대에다가 매달아 죽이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스카 와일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신은 누군가를 벌 주고 싶을 때 그가 원하는 말을 다 들어준다. 여러분들 일이 잘 되고 계십니까? 그때 도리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도리어 겸손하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왕의 허락을 받으러 이제 막 갑니다. 근데 그 사이에 하나님은 반전의 그 사건을 준비하시죠. 역전극을 준비하십니다. 이제 하나님께 왕이 잠이 들지 않도록 <laughs> 만들어 버리셔요. 잠이 들지 않으니까 이제 나가서 이제 당시 비서인 내시를 불러다가 궁중 실록을 가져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옛날 이제 재밌는 얘기에 그때 바람이 휘 불었다는 거죠. 바람이 불어서 궁중 실록의 그 페이지를 확 넘기는데 그의 모르드개의 이야기가 딱 펼쳐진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이제 왕을 살린 것 또한 그에게 아무런 보상도 내리지 않는 어떤 그 내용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걸 보면서 그때 당시 모르드개가 왕인 나를 살려줬는데, 왜냐하면 반역의 그 모의가 있었는데 그것을 미리 알고 에스더 왕후를 통해서 왕에게 이야기를 해서 그것을 모반을 미리 차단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넘어가셨어요. 아무 상도 주지를 않았습니다. 그것이 이 궁중실록에 기록되어 있는 게 딱 그날 보인 거예요. 이것이 우연일까요? 우리 크리스찬에게는 우연은 없습니다. 이제 그때 막 도착을 해서 하만이 막 도착을 해서 이제 막 얘기하려고 이제 모르드개를 이제 처형시켜 달라는 그러한 그 도장을 받기 위해서 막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왕이 먼저 질문합니다. 아, 왕이 존귀하게 여기고 싶은 사람이 한 사람 있는데 그 사람을 어떤 상을 주면 좋겠느냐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이제 하만은 아, 나로구나 라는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자, 6장 10절 읽겠습니다. 왕이 하만에게 명령하였다. 곧 그대로 하시오. 대궐문에서 근무하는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내 옷과 말을 가지고 가서 경이 말한 대로 하여 주시오. 경이 말한 것들 가운데서 하나도 빠지지 말고 그대로 하도록 하시오. 결국 이제 하만은 모르드개에게 왕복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그의 고삐를 잡고 이제 궁궐 안을 한 바퀴 도는 그 수치스러운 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역전하신 거죠. 굉장히 유머러스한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제 그의 아내와 친구들은 이 상황이 꺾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가끔 이 이렇게 살다 보면 비즈니스도 그렇고 우리들의 인생도 그렇고 어느 순간 이렇게 딱 꺾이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반전의 하나님을 그때 경험해야 하는 거죠. 에스더서 6장 13절 읽겠습니다. 그 슬기로운 친구들과 아내 세레스가 그에게 말하였다. 당신이 유다 사람 모르드개 앞에서 무릎을 꿇었으니 이제 그에게 맞설 수 없어. 당신은 틀림없이 망할 것이요. 벌써 세상 사람도 직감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게 뭔가 일이 잘못 풀리고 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이 일이 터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예언적으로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만에게, 하만이 이제 뭔가 일이 잘못 꼬이고 있다는 것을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만은 하나님께서 그때 하만에게 시간을 주지 않으십니다. 6장 14절 읽겠습니다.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내시들이 와서 에스더가 차린 잔치에 하만을 급히 데리고 갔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타이밍이 가까워오고 타이밍을 기다려야만 합니다. 우리가 축구에서 골을 넣을 때 정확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죠. 너무 미리 서둘러도 안 되고 너무 늦어도 안 돼요. 어느 순간이 정확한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때를 기다려야 하겠죠. 이제 왕과 하만은 에스더가 왕후가 차린 잔치에 함께 갔습니다. 이제 하만은 나름대로 왕후가 뭔가 나를 더 높여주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왕은 잔치가 시작되자 에스더에게 질문합니다. 왕은 굉장히 궁금했을 것 같아요. 에스더가 잔치를 차린 것도 궁금했지만 특별히 더 이상한 것이 있었죠. 왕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상한 것이 있어요. 왜 하만을 계속 부를까? 어쩌면 그것이 더 궁금했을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렇죠. 왕의 입장에서는. 왕후가 왕을 위해서 잔치를 베푸는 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왜 하만을 같이 부를까라는 것은 굉장히 퀘션일 수밖에 없습니다. 에스더 왕후, 당신의 간청이 무엇이요? 내가 다 들어주겠어. 당신의 소청이 무엇이요? 나라의 절반이라도 떼어주겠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 말, 에스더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이 세상에서 이 말 그대로를 받아들이면 절대 바보라는 거예요. 이것은 그냥 하는 얘기예요. 어쩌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왕은 굉장히 의심스러워서 이걸 질문할 수도 있는 거예요. 도대체 하만이 왜 불렀을까? 도대체 하만을 왜 불렀지? 왕후 여인 하나가 뭐 요청한다고 해서 왕이 뭐 문제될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하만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죠. 도대체 뭐지?
에스더는 이제 이 기회를, 찬스를 잡은 거죠. 이제 슈팅 찬스를 잡은 겁니다. 에스더 왕후가 대답을 합니다. 임금님, 내가 임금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임금님께서 나를 어여삐 여기시면 나의 목숨을 살려주십시오. 이것이 나의 간청입니다. 나의 결의를 살려주십시오. 이것이 나의 소청입니다. 나와 내 결의가 팔려서 망하게 되었습니다. 살육당하게 되었습니다. 다 죽게 되었습니다. 이 말만 했으면 왕이 쉽게 설득이 될까? 그러면 이게 이제 하만하고 뭔가 또 얘기거리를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왕은 이미 하만의 조서에 도장을 찍은 상황입니다. 이것을 뒤바꾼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아무리 하만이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잘못된 조서를 올렸을지라도 왕의 입장에서 이것을 되돌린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기서 에스더가 아주 마지막 슈팅을 해야 하는 거예요. 이것은 어시스트와 같은 거야. 앞에 내용은 누군가가 어시스트를 해서 이제 마지막 골을 넣어야 될 순간입니다. 자, 우리가 남종이나 여종으로 팔려가기만 해도 내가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만한 일로 임금님께 걱정을 끼쳐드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이것은 우리의 일만이 아니라 왕 당신의 일입니다 라는 거죠. 자, 이 에스더는 왕이 두려워하는 것하고 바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늘 왕이라는 것은, 최고 권력자라는 것은 이인자에 대한 경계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왕후가 사전에 부름심 없이 왕을 찾아오는 것조차 꺼려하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재물에 대한 욕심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왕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쓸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더구나 앞으로 그리스와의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많은 전쟁 물자가 필요하고 돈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왕의 입장에서는 하만이 금 은 1만 달란트를 주었고 앞으로도 하만이 자신에게 많은 재물을 줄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의 유익이 되기 때문에 이인자로 세웠을 거예요. 분명히 뭔가 유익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에스더는 무슨 얘기냐면 하만은 왕에게 전혀 이익이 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손해만을 지금 끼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무슨 얘기냐면, 유대인 그들을 왜 죽입니까? 차라리 그들을 노예로 팔면 은 1만 달란트 정도가 아니라 은 10만 달란트, 은 100만 달란트의 값어치가 있는데 왜 그 모든 노동력을 한순간에 날려버리십니까? 이것은 하만은 당신에게 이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손해를 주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이 이제 귀가 벌뜩한 것입니다. 에스더 왕에게 묻습니다. 그자가 누구냐? 이제 이 상황은 완전히 끝장이 난 거예요. 이미 골은 들어간 것입니다. 감히 그런 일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자가 어디에 있는가? 누구인지 밝히시오. 이제 에스더가 대답합니다. 그 대적, 그 원수는 바로 이 흉악한 누구일까요? 하만입니다. 에스더와 대답이 떨어지자마자 하만은 왕과 왕후 앞에서 사색이 되었습니다. 이제 왕이 이제 대단히 기분이 나쁜 거죠. 대단히 기분이 나쁘기도 하지만 도대체 이걸 어떻게 수습을 할까? 그렇죠? 그 왕 입장에서도 좀 애매한 거예요, 사실은. 이미 자기가 도장을 찍어서 책임자로서 이 상황을 어떻게 또 이것을 모면할까도 왕의 입장에서는 명분이 필요한 거예요, 사실은. 명분이 필요. 그래서 이제 화를 내는 듯 하면서 이제 안뜰로 나갔습니다. 그 사이에 이제 하만이 이제 왕후 에스더에게 간청을 합니다. 이제 뭐 가까이 갔겠죠. 가까이 갔더니 그 사이에 이제 왕이 되돌아왔습니다. 왕이 그 하만의 모습을 보죠. 왕후 가까이 가서 막 뭐 이렇게 하는 거죠. 뭐 이렇게 간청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때 왕은 하만에게 말합니다. 네가 내 아내 왕후에게 손을 대다니 간통을 하려고 하는, 강간을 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누명을 뒤집어 씌워버리는 거죠. 뭐 그 상황 속에 내시도 다 있는데 어떻게 무슨 사실 간음을 하겠습니까? 말이 되지 않는 줄. 말이 되지 않는 거예요, 사실. 말이 되지 않는데 아하수에로 왕 입장에서는 이 상황을 자기에게 유일하게 명분을 세우기 위해서 그냥 저기 하만을 이 강간죄로 그냥 모반죄로 그냥 넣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죽여버리는 것이면. 우리 찬양했습니다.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려도 세상이 바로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세상이 나날이 갈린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만이 변함이 없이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세상과 그 하나님 사이에서 더 이상 갈등할 일이 아니라 세상은 참 이기적이다라는 것이에요. 아하수에로나 하만이나 다 이기적인 것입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이 아하수에로라는 그 왕을 사용하셔서 지금 이 시대, 이때 그 유다 민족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우린 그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우린 왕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 왕은 단지 지금 왕후가 좋고 귀엽고 이쁘기 때문에 또 자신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단순히 지금 왕후 편에 서 있는 것 뿐입니다. 그것에 속지 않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에게 직장도 필요합니다. 우리들에게 비즈니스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나의 삶의 목적이 된다면 그것은 대단한 위험이 될 것입니다. 세상은 풍전은 나날이 갈립니다. 늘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늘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